오 호선 미사역세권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한 경기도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골든센트로 아파트 삼십오 평형 십일 층이 육억 팔천칠백사십만 원에 경매로 나왔습니다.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으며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. 감정가 구억 팔천이백만 원, 경매 최저가 육억 팔천칠백사십만 원, 입찰보증금 육천팔백칠십사만 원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준공된 아파트이며 총 천오백사십일 세대 열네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일 금융권 평균 팔십 퍼센트 정도는 경락자금 대출이 가능하며 실입주금은 일억 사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. 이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오천삼백칠십이입니다. 사건 번호를 알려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